좌상단 자막 하이라이트.
대법원에서 판결이 있었어요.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의 잘못된 설계로 인해서 이 지적된 내용들인데요. 2월 달에 나왔는데 65세가 되었다고 하여도 장기요양급여로 강제로 전환되는 건 법적 근거가 없다고 판결하면서 잘못된 제도 설계로 인해서 이렇게 됐다. 만 65세가 도래했을 때 활동지원급여와 노인 장기요양급여 중에 좀 선택할 수 있게, 그러니까 본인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개선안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예지 의원이 10월 8일 보건복지부 회의실에서 주질의 발언을 시작한다.
정책회의 때 제가 정신병원 내 환자에 대한 격리 강박 문제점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굉장히 많은 제보들이 저희 의원실로 들어와서 확인을 하다가 요양원 내, 노인 요양원 내 학대가 굉장히 만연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사진이 아마 나올 텐데요. 노인 보호 전문기관으로부터 계룡시 요양원 내 노인 학대 장면이 담긴 그런 CCTV를 구해서 저희가 지금 사진 발췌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 어르신 아무런 자타의 위험도 없이 무기력하게 앉아 계신데도 불구하고 요양보호사께서 노인을 휠체어에 묶고 또 침대에다 또 고정까지 시킵니다. 그래서 매일 5시간에서 11시간 동안 이제 계속 묶어두었었는데요. 이거 굉장히 심각하게 판단해서 지난 5월에 충남 남부 노인 보호 전문기관에서 위원회 사례 판정 회의 결과 노인 학대 판정을 내렸고 사건이 심각하다고 생각하신 기관장께서 경찰에 고발을 한 상황인데 현재 그 충남 계룡시에서 경찰에 아직 송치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아무런 행정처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송치되지 않고 있는데 문제가 있는 게 지금 행정처분이 아직 되지 않고 있는 것도 문제지만 불송치되면은 검수완박 때 사라진 고발인의 이의 신청권이라는 게 있는데요. 송치가 안 되면 이게 분명히 학대인데 다시 이의를 제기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 할 수 없습니다. 아무런 방법이 없게 되는, 학대가 묻히게 되는 이런 상황에 놓여서 좀 장관님께 말씀을 드리려고 했고요. 이게 근데 학대만으로도 범죄인데 요양병원에서는 의료기관이기 때문에 의료법 시행규칙에 따라서 신체 보호대 사용이 가능한데 요양원은 안 됩니다. 원천적으로 불법입니다. 근데 복지부가 제출한 자료 따르면 2019년부터 현재까지 6년 동안 1,500여 곳에서 신체 억제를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데 행정처분 전혀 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심각성을 제가 파악해서 노인의 날 불법적인 강박에 대한 금지하는 내용을 명확히 하는, 지금도 뭐 학대 행위로는 보고 있지만 좀 더 명확히 하는 노인복지법과 장기요양보험법 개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장관님, 누구나 나이가 들면 요양원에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장관님도 어쩌면 가실 수도 있습니다. 사회에서 요양원 내 인권 침해 문제가 모두의 문제로 바라봐야 할 시점이 왔습니다. 초고령 사회에 들어왔기 때문인데요. 윤석열 정부 약자 복지 말씀하시면서 목소리 내기 어려운 약자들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굉장히 공감하고 있고 거기에 따른 입법적 조치를 하는 의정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해가지고 격리강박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지자체의 격리강박 등 노인 학대 사건에 있어서 행정처분을 좀 더 적극적으로 내릴 수 있는 계획이 복지부 차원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나요?
네. 예, 아침에 나왔던 장애인도 그렇고 약자 학대에 대한 것은 정부가 엄중 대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요양원 사례도 의원님이 제출하신 그 법률 그것도 필요하지만은 대책을 만들기 위해서는 현 실태 파악이 중요하니까 실태 조사를 통해 가지고 개선 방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방안 만들어서 종합감사 전까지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의를 짧게나마 이어가고 싶은데요. 2020년 65세가 되면 단절되던 활동지원 서비스가 이제 사용하던 사람은 계속 사용할 수 있게는 되었습니다. 이게 문제가 장기요양 등급에 따라 장애 활동지원 서비스 시간이 삭감되는 문제가 있는데요. 노인 장기요양 서비스 시간을 합치는 보전급여 방식이 생긴 것이 그 이유입니다. 이로 인해서 오늘 제가 참고인으로 모실 분인데요. 만 65세가 되자마자 매달 420시간이었던 활동 지원 서비스 시간이 300시간으로 대폭 줄었습니다. 이게 보전급여 때문인데요. 또 문제가 뭐냐면 노인 장기 요양 수급자가 되면은 복지부 장애인 일자리에서 행정규칙상 일자리 사업에서 배제되게 됩니다. 그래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또 그 일자리에 배제되면 활동 지원 시간이 한 30시간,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 일자리가 없어지면 30시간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이렇게 계속 생깁니다. 보건복지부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복지부 장애인 일자리 참여자 중 장기 요양 수급으로 중도 퇴산 처리된 사람이 14명, 23년 15명, 17명으로 매년 조금씩 늘고 있긴 하지만 참여자 대비해서 0.04%로 극소수라서 예산도 많이 안 들 것 같은데요, 장관님. 최근 또 그리고 대법원에서 판결이 있었어요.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의 잘못된 설계로 인해서 이 지적된 내용들인데요. 2월 달에 나왔는데 65세가 되었다고 하여도 장기요양급여로 강제로 전환되는 건 법적 근거가 없다고 판결하면서 잘못된 제도 설계로 인해서 이렇게 됐다. 특히 장기 요양 서비스는 재가 서비스만 이제 지원될 뿐이고 활동 지원 서비스처럼 외부 활동이 전혀 지원되지 않아서 1, 2심 법원에서도 두 급여가 서로 다른 목적과 방식을 가진 개별 별개의 제도인 것을 강조했고요. 활동 지원 급여가 장기 요양 급여의 보충적 성격이라는 복지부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는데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노인 장기 요양급여로 전환되는 장애인이 30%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중전 장애 활동 지원 수급자가 만 65세가 도래했을 때 활동 지원 급여와 노인 장기 요양 급여 중에 좀 선택할 수 있게, 그러니까 본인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개선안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제도라든지 급여의 이전 과정에서 이 서비스가 줄어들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계속 서비스를 받던 분이 필요한 서비스를 계속 받으실 수 있도록 제도 개선 만들겠습니다.
네, 그 이행 방안 대법원도 판결을 했잖아요. 그 이행 방안을 좀 구체적으로 설계하셔가지고 보건정책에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